안녕하세요. 시골 아낙입니다. 호박중탕을 했어요. <laughs> 아이고야, 또 떨어져 버렸다. 미꾸라지하고 넣어갖고 했는데 이건 안 떨어졌나? 이렇게 마늘도 넣고 미꾸라지도 넣고 대추도 넣고 도라지도 넣고 더덕도 넣고 이래저래 넣어갖고 생강도 넣어서 넣고. 근데 저는 계피를 좀 넣었어요. 냄새 좀 안 나게 계피 잎사귀를 좀 넣었어요. <laughs> 밖에 미꾸라지 한번 튀나고 말고 이렇게 오늘 아침에 8시부터 구웠으니까 아까 전에 3시 넘어서 이걸 다 했거든요. 불을 껐거든요. 뭐 좋대서 미꾸라지는 이미 잡는 거고 해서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해봤어요. 몸에 좋은 거 먹기 있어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아낙이었습니다.